수술비 얘기부터 나왔습니다. 84세 어머니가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의식을 잃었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고 온 가족이 응급실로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상태를 묻기 전에 가장 먼저 오간 건 걱정이 아니라 계산이었습니다. 어머니는 60년 동안 이 가족을 혼자 떠받쳐왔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떠난 뒤 세 남매를 키우고 빚을 갚고 집을 마련했고 손주들까지 돌봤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쓰러진 순간 가족의 반응은 생각보다 차가웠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새벽 5시 30분. 서울 노원구의 낡은 연립주택 2층. 이순자 84세. 온 집이 잠든 시간 순자 할머니만 부엌에 불을 켰습니다. 쉿. 손주 준혁이가 깰까봐 냉장고 문을 조심스레 열었습니다. 오늘은 준혁이 대학 면접 날. 속이 든든해야 덜 떤다며 새벽부터 미역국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84세. 보통은 도움을 받는 나이지만 순자 할머니는 달랐습니다. 아침 6시. 첫째네 식탁, 둘째네 식탁, 막내네 식탁. 총 3가족 11명의 아침을 혼자 준비했습니다. 할머니는 안 드세요? 손녀 지은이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나중에 먹는다. 너희 먼저 먹어. 60년 동안 늘 그래왔습니다. 가족이 먼저, 자신은 항상 뒤였습니다. 1964년 24세 순자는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성실한 공장 노동자였고 둘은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그러다 1978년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41살. 너무 이른 죽음이었습니다. 남은 건 세 아이와 빚이었습니다. 큰아들 민수 15, 둘째 은정 12, 막내 은희 9. 남편이 사업을 확장하며 진 빚 3천만 원. 당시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요? 친정 어머니가 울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제가 키울게요. 순자는 재혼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세 아이를 책임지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새벽 4시 기상. 식당 설거지, 공장 미싱 밤 청소까지. 하루 18시간 쉬는 날은 없었습니다. 엄마, 조금 쉬세요. 민수가 말했지만 순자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살아야 했고 아이들을 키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10년이 흘렀습니다. 민수는 취직했고 은정은 결혼했고 은희도 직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좀 쉬세요, 엄마. 아이들은 말했지만 순자는 쉬지 못했습니다. 이번엔 손주들이 태어났습니다. 어머니, 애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첫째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래. 그 한마디로 시작됐습니다. 곧 다른 자식들도 아이를 맡겼고 순자는 5명의 손주를 키웠습니다. 가끔 힘들다고 말하면 자식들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직 괜찮잖아. 그 말이 위로였는지 편의였는지는 아무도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2024년 여름, 순자는 84세가 되었습니다. 무릎이 아팠고 계단이 버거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밥을 하고 숙제를 봐주고 집안일을 했습니다. 오늘 저녁 뭐예요? 첫째가 물었습니다. 된장찌개. 어제도 그거였잖아요. 순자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몸이 아파 시장에 못 갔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다음 달 학원비 좀. 둘째의 전화가 왔습니다. 얼마? 50만 원. 연금 80만 원. 공과금 빼면 남는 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순자는 말했습니다. 알았다. 자신은 덜 먹으면 되니까요. 8월 15일. 온 가족이 모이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갈비찜 해주시기로 했죠? 며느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순자는 새벽부터 장을 봤습니다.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버스를 타고 돌아왔습니다. 연립주택 2층 계단. 5번째 계단에서 눈앞이 어두워졌습니다. 몸이 뒤로 기울었고 쿵, 쿵, 쿵. 순자는 계단 아래로 굴러 떨어졌습니다. 의식은 없었고 머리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응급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예상 비용을 설명하자 복도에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첫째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럼 비용은 어떻게 할까? 누가 다쳤는지보다 누가 부담할지가 먼저였습니다. 복도에서 형제자매의 계산이 오갔고 그 시간 동안 순자는 혼자 누워 있었습니다. 수술은 끝났고 순자는 사흘 만에 눈을 떴습니다. 병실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오래 당연한 존재였는지를, 사랑이라 믿었던 말들이 편리함이었음을. 퇴원 후 순자는 말했습니다. 이제 각자 알아서 살아라. 더 이상 밥도 아이도 돈도 맡지 않겠다고. 6개월 후 순자는 혼자 살았습니다. 조용했고 처음으로 편안했습니다. 봄이 왔을 때 순자는 생각했습니다. 이제야 내 인생이 시작됐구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한 사람에게만 희생을 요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